From around the world, twenty-four hours a day, seven days a week. Korean News Network, K N N.
에스비에이 융자 최강, 뱅크아시아나가 여러분 가까이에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월 십팔일 금요일 아침을 여는 뉴스입니다. 네, 먼저 이 시각 날씨 자세히 전해드립니다.
현재 매우 맑은 날씨 보이고 있습니다. 현재 기온과 체감온도 사십팔 도, 섭씨 영상 팔 도입니다. 하루 종일 맑다가 저녁 땐 바람이 많이 불겠습니다. 오늘 낮 최고기온 육십 도, 섭씨 영상 십오 도, 밤 최저기온 삼십 도, 섭씨 영하 일 도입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날씨 정보였습니다.
이어서 한성용 보도국장의 지역뉴스 브리핑이 이어집니다.
이월 십팔일 금요일 주요 한인 일간지에 실린 기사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중앙일보입니다. 뉴욕시 정부가 교사 육천백육십육 명을 감원하고 청소년 서머 잡 오천오백 개를 줄이는 등 대대적인 긴축 운영에 들어갑니다. 마이클 블룸버그 시장은 십칠일 이 같은 내용이 포함된 육백팔십팔억 달러의 이천십이 회계연도 예산안을 발표했습니다. 이 가운데 사백구십구억 달러는 시 수입으로 조달하고 나머지는 주와 연방정부 지원금으로 충당할 예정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연방정부가 불법 체류자 고용에 철퇴를 가하기 위해 전국 천여 개의 업체를 대상으로 강도 높은 조사를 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십칠일자 월스트리트 저널에 따르면 국토안보부 산하 연방이민세관 단속국이 지난달부터 운영에 들어간 고용규정 준수감시센터는 최근 천여 개 업체를 선정해 조사 계획을 통보한 뒤 조사관들이 직접 방문해 고용기록을 살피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뉴저지주 테너플라이 시의회는 지난 십오일 테너플라이를 포함해 북부 뉴저지 한인 밀집 지역을 관통하는 경전철 노던 브랜치 라인 프로젝트에 반대하는 결의안을 통과시켰습니다. 일간지 레코드에 따르면 결의안은 크리스 크리스티 주지사와 뉴저지 트랜짓으로 보내질 예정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뉴저지 한인 콜택시 업계의 합법 라이선스 취득이 가속화될 전망입니다. 뉴저지 한인 기사연합회는 최근 한 고객이 보내온 청원서를 이종철 팰리세이즈팍 시의원에게 전달했습니다. 이 청원서는 콜택시 업체들이 합법적인 라이선스를 취득한 기사를 고객들에게 보내도록 힘을 써달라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이 시의원은 이에 대해 정확한 상황을 파악한 후 차후 정부 차원에서 적절한 조치를 취할 것이라며 세미나 등 불법 영업을 줄이는 캠페인도 추진하겠다고 말했습니다. 다음은 한국일보로 가보겠습니다. 한국에서 채무 불이행으로 신용불량자로 낙인 찍힌 미주 한인들도 신용회복을 할 수 있는 길이 열렸습니다. 한국의 신용회복위원회는 내달부터 미주 지역에 거주 중인 한인들 가운데 한국 내 채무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금융채무 불이행자를 대상으로 신용회복 지원 프로그램을 시행한다고 십칠일 밝혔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연방정부가 사상 최대 규모의 메디케어 사기 단속을 펼쳐 뉴욕을 비롯한 아홉 개 대도시에서 한인을 포함한 의사와 간호사, 의료 관련 업체 관계자 등 백십일 명을 적발해 형사 기소했습니다. 에릭 홀더 연방 법무장관과 캐슬린 시벨라우스 보건장관은 십칠 일 기자회견을 열고 법무부, 보건부, 연방수사국 등이 공조한 메디케어 특별수사전담반의 대대적인 단속으로 이들을 검거했다고 밝혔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한국 정부가 재외동포청 청장년층을 대상으로 인재풀 구성에 나섰습니다. 십육 일 외교통상부 산하 재외동포재단에 따르면 외교통상부는 지난해 미국 등 해외 사십오 개 주요 공관으로부터 재외동포 차세대 네트워크 구성을 위한 사업계획안을 받은 데 이어 오는 오월까지 세부 추진계획을 수립하기로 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올해 대졸 예정자 가운데 회계학 전공자들이 기업에 가장 많은 러브콜을 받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전국 산학협회가 십칠 일 발표한 조사 결과 사설회계법인과 공공회계법인의 회계 업무 분야가 올해 대졸자의 취업을 가장 많이 제한한 최고의 직업 분야 일 위와 삼 위에 랭크됐습니다. 이상으로 이월 십팔 일 금요일 지역뉴스 브리핑을 마치겠습니다.
네, 이어서 뉴욕과 뉴저지 한인사회 주요 취재 뉴스를 전해드립니다. 어, 민족화해협력 범뉴욕협의회가 십육 일 더블트리 호텔에서 출범식을 열고 한민족 간의 화해와 협력을 위한 동포 여론 조성에 나섰습니다. 박진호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민족화해협력 범국민협의회가 십육 일 뉴욕협의회 출범식을 열고 남북통일 기반 조성을 위한 적극적인 활동을 전개키로 다짐했습니다.
동포사회의 화합도 추구하면서 남북한의 화해와 협력을 통해서 평화를 정착시키고 민족의 공존 공영과 통일의 길로 열어가는 데 의미가 있습니다.
지난 십삼 일과 십사 일 미주 애틀란타와 시카고에서 미주한인 지역협의회를 출범시킨 민화협은 십육 일 뉴욕협의회 창립식에 이어 십칠 일과 십팔 일 서부 샌프란시스코와 엘에이에서도 지역협의회를 출범시킬 계획입니다. 김덕용 민화협 대표상임의장은 민족의 통일을 위해선 해외 동포들의 적극적인 관심과 지원이 필요하다며 민화협 활동에 적극적인 관심을 촉구했습니다.
우리 회원사들의 창구 역할을 하고 또 정부의 사업의 일부를 우리가 위임받아서 대행해주기도 합니다.
그 민화협의 취지는 어디까지나 국민 통합과 어, 우리 사회의 어, 화해를 바탕으로 어, 남북 통일에 대비하자는 것이고.
앞으로 어, 남북관계도 남북관계고 동포사회도 서로 화합해서 통일을 이루는 데까지 다 같이 노력했으면 좋겠습니다.
이날 출범식장에는 김영목 뉴욕 총영사를 비롯한 이백여 명의 각계 한인 인사들이 민화협 회원으로 자리를 함께해 출범을 축하했습니다.
또한 황동익 목사, 홍종학 전 플러싱 한인회장 등 여섯 명이 민화협 범뉴욕협의회 상임의장으로 위촉장을 받았으며 조병창 전 뉴욕 한인회장이 민화협 범뉴욕협의회 대표 상임의장으로 추대됐습니다. 민화협은 지난 천구백구십팔 년 창설된 이후 민족 화해를 추구한다는 목표 아래 북한의 병충해 방지 조림 사업과 수재민 지원 사업 등을 전개해오며 남북 통일에 대한 대국민적 합의 도출에 주력해왔습니다. 민화협은 특수정당을 지지하는 후원단체가 아닌 남북 민간교류를 통해 국민 화합과 남북 소통의 장을 열어가기 위한 비정부기구로 알려져 있습니다. knn 뉴스 박진호입니다.
뉴욕 한인 노인 유권자 연합회가 십육 일 한인 유권자 센터와 피터 구 시의원 등 관계자들이 참석한 가운데 플러싱 린든 플레이스 사무실 개소식을 열고 한인 유권자들의 투표에 대한 적극적인 관심을 당부했습니다. 주혜진 기자입니다.
뉴욕 한인 노인 유권자 연합회가 플러싱 린든 플레이스에 사무실을 마련하고 십육 일 개소식을 열었습니다. 이날 개소식에는 피터 구 뉴욕시 의원이 참석해 임영빈 회장에게 감사장을 수여했습니다.
우리 한국 커뮤니티가 앞으로 더욱 발전하고 또 권익 신장을 위해서 이 나라에 정말 참 큰 기둥이 되려면은 무엇보다도 우리들이 그 선거에 절대적으로 참여를 해야 되겠고 또 선거에 앞서서 우리가 유권자 등록을 다 마쳐야 됩니다.
또한 이날 유권자센터 김동찬 대표가 참석해 유권자 등록과 부재자 투표, 그리고 한인 통역원 모집에 대한 설명 등 노인 유권자 연합회 회원들에게 유권자 등록 캠페인을 위한 세미나도 진행했습니다.
우리 그 시니어 분들이 이제는 어, 보고만 있는 것이 아니고 이제는 직접 나서서 어, 활동을 해서 어, 정치력 신장, 유권자 등록이라는 어떤 유산을 후대들에게 물려주시겠다고 그렇게 결의를 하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자리에 개소식이 있고 어, 또 저희들이 알고 있는 유권자 등록에 관련된 여러 중요한 내용들을 어, 여기에 계신 노인 유권자 연합의 회원분들과 함께 어, 나누고 또 이분들이 직접 이제 여러 한인 커뮤니티에 다니면서 유권자 등록을 할 수 있게끔 하기 위해서 저희들이 아침에 세미나를 했습니다.
이날 참석한 노인 유권자 연합회 회원들은 한인들의 정치력 발전을 위해 한인 노인들이 모범적으로 나서야 한다며 경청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knn 뉴스 주혜진입니다.
뉴욕 한인 네일협회가 오는 사월 이십칠일 플러싱 대동연회장에서 이천십일 봄철 네일앤스파쇼를 개최합니다. 김상수 기자입니다.
날로 극심해지는 과당 경쟁과 함께 경기 침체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업주들을 위해 뉴욕 한인 네일협회가 오는 삼월 이십칠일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 플러싱 대동연회장에서 봄맞이 네일앤파크쇼를 개최합니다.
항상 저희들이 좋은 제품을 여러분들에게 소개하려고 어, 생각하고 있지만 또 봄에는 또 작년 겨울을 우리가 넘어오면서 또 성수기에 대비한 그런 좋은 제품들이 정말 올해는 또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손님들이 예, 원하는 그 맞춤형에서 또 저희들이 또 멋진 정말 세련된 그런 제품들을 업그레이드해서 서비스할 때 많은 효과를 볼 수 있는, 그리고 또 한 장소에서 이 많은 제품들을 접할 수 있어서 어, 저희들은 정말 어, 회원들에게 이렇게 제공할 수 있어서 정말 기쁩니다.
이번에 열리는 네일앤파크쇼에는 한인 네일업계가 당면하고 있는 위기감을 해소하고 경쟁력을 회복하기 위한 노력의 일환으로 신기술 세미나와 신재료 발표회가 열릴 예정입니다. 특히 신기술 세미나 시간에는 오가닉을 선호하는 현재 트렌드에도 부합하면서 적은 비용으로 최대 효과를 낼 수 있는 이태리의 허브요법과 아로마 테라피를 기초로 한 스파 페디큐어 기법을 선보이게 됩니다. 신재료 부분에서는 백 퍼센트 천연식물 추출물로 만들어진 케라틴 블러브가 소개될 예정입니다. 케라틴 블러브는 보습과 향기는 물론 큐티클 오일과 네일 영양제 역할까지 대체 물이 필요 없는 신개념의 매니큐어, 페디큐어 트리트먼트 제품입니다.
배가운동을 통해서 많은 회원들을 모집하고자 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신기술과 세미나와 여러 가지 방향들을 이제 기존 회원들이 아닌 새로운 회원들한테 많이 알려드리고 싶은데 저희한테 회원가입을 안 하시니까 저희가 여러 가지 방법을 알려드릴 수 있는 방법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만약에 저희가 이제 아주 저렴한 가격, 가격으로 이제 배가운동을 하면서 참석해 주시고 해주시면은 저희가 이제 더 많은 정보와 교류를 할 수 있게끔 이제 많은 방향을 제시해가 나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뉴욕 한인 네일협회가 주관하는 이천십일 봄철 네일앤파크쇼는 삼월 이십칠일 일요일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 플러싱 대동연회장에서 열릴 예정입니다. knn 뉴스 김상수입니다.
십오일 맨해튼 북한 대표부 앞에서 김정일의 호화 생일잔치를 규탄하는 미주 탈북자 단체들의 규탄대회가 열렸습니다. 주혜진 기자가 현장을 취재했습니다.
북한이 십육 일 김정일 국방위원장의 생일을 축하하기 위해 곳곳에서 호화스러운 잔치를 준비하고 있는 가운데 뉴욕의 유엔 주재 북한 대표부가 김 위원장의 생일 축하를 위해 각국 외교관을 초청했습니다. 미주 탈북자 단체들은 이에 반발해 십오 일 맨해튼 북한 대표부 앞에서 규탄 시위를 벌였습니다.
북한 동포들이여 일어나 싸우라! 무바라크 다음은 김정일이다. 김정일 독재자를 처단하라! 처단하라!
미주 탈북자 선교회 마영애 회장은 북한 주민들의 어려운 생활환경과 대조적으로 호화스러운 잔치를 진행하고 있는 북한 정권을 강력하게 규탄했습니다.
서민들은 굶어, 굶어 죽던 말든 백성들은 안중에도 없는 김정일 독재자가 자기 생일을 위해서 엄청난 돈을 들여서 이번 생일 축제를 진행한다는 여기에 우리 미주에 이, 예, 활동하고 있는 우리 탈북자들이 더 참을 수가 없어서 오늘 이렇게 맨하탄까지 오게 됐습니다.
마영애 회장은 한인 동포들에게 북한의 현실을 고발하며 북한 문제에 관심을 가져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그 땅에 이유 없이 퍼준다던가 북한 땅에 식량을 그렇게 많이 지원했지만 어, 수많은 우리 북한 동포들이 어, 굶어 죽었고 삼백오십만이 넘는 북한 동포가 아사했고 삼십만이 넘는 탈북 난민들이 지금 중국과 동남아를 비롯해서 남의 땅에서 쫓겨다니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동포들께서 북한이란 나라를 똑바로 알고 북한이 인권에 대해서 관심을 돌려주시고 중국과 동남아에 떠도는 탈북 난민들을 위해서 여러분들의 적은 정성을 모아서 그들을 자유 땅으로 인도하는 데 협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위에 참가한 탈북자들은 현재 북한에서는 극심한 식량난으로 주민들이 굶어 죽고 커다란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 김정일 위원장만 불꽃놀이 등 초호화 생일잔치를 열고 있다며 김정일 위원장을 맹비난했습니다. knn 뉴스 주혜진입니다.
다음은 티비케이를 연결해 미서부 지역 동포사회 소식을 자세히 전해드립니다.
이천십일 이천십이 년도 엘에이 지역의 경제가 무역, 연예, 관광산업으로 회복세를 보일 것이라는 엘에이 카운티 경제개발공사의 보고서가 발표됐습니다. 하지만 실업률이 회복되는 데는 다소 시간이 걸릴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김성모 기자입니다.
이천십일 이천십이 년도 엘에이 카운티의 경제가 무역과 연예, 관광산업을 통해 회복세를 보일 것이라는 전망이 나왔습니다. 엘에이 카운티 경제개발공사가 오늘 발표한 이천십일 이천십이 년 엘에이 카운티 경제전망 보고서에 따르면 현재 엘에이 카운티의 경제는 무역과 연예, 관광산업을 통해 일자리가 창출되는 등 회복세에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경제개발공사 측은 특히 엘에이와 롱비치항을 통해 상승세를 보였던 국제무역이 향후 이 년 동안 지속될 것으로 보고 직업 창출 등 경제적 효과가 뒤따를 것이라 전했습니다. 또 영화와 티비 드라마, 광고 등 엔터테인먼트 분야에서 일자리가 지난해부터 다시 증가하기 시작했고 관광산업 역시 다운타운과 헐리우드 지역의 새로운 호텔 설립으로 식당과 레저 등 관련 산업이 힘을 얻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여기에 엘에이와 롱비치항, 엘에이 공항과 다운타운의 시빅센터 건설 등 큰 프로젝트가 실시될 예정이어서 엘에이 카운티의 경제 회복세가 탄력을 받을 것이라 분석했습니다. 하지만 이 같은 경기 회복을 체감하는 데는 다소 시간이 걸릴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엘에이 카운티 경제개발공사 낸시 시드 수석 경제학자는 그동안 엘에이의 경기 침체가 너무 심해 경기 회복을 바로 느낄 순 없겠지만 이들 세 가지 산업을 통해 앞으로 이 년 동안 서서히 경제 성장을 체감할 것이라 밝혔습니다. 또 현재 구 퍼센트대 후반에 머물러 있는 국내 평균 실업률의 경우 이천십이 년까지 팔 퍼센트대 초반까지 떨어질 것이라 설명했지만 엘에이 카운티의 실업률 회복 속도는 이보다 느릴 것이라 지적했습니다.
한편 주택시장의 경우 또다시 힘든 한 해를 보낼 전망입니다. 엘에이 카운티 주택시장은 은행들의 까다로운 심사와 높은 실업률, 그리고 많은 차압과 숏세일로 인해 건설업자들이 새로운 주택을 짓는 것을 꺼리고 있고 상업용 부동산 건설도 지난 이 년과 마찬가지의 양상을 띨 것이라 지적했습니다. 따라서 엘에이 카운티 주민들이 경기 회복을 직접 피부로 느끼기엔 다소 시간이 걸릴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티비케이 뉴스 김성.
네, 이어서 이 시각 현재 교통 상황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 시각 현재 교통정보입니다. 먼저 뉴욕과 뉴저지 구간입니다. 조지 워싱턴 브릿지 십오 분 정체됩니다. 링컨 터널 삼십 분 정체되고 있습니다. 홀랜드 터널 역시 십오 분 정체됩니다. 다음은 브루클린과 맨하탄 구간입니다. 브루클린 배터리 터널 소통 원활합니다. 브루클린 브릿지 역시 소통 원활합니다. 다음은 퀸즈와 맨하탄 구간입니다. 퀸즈 미드타운 터널 오 분 지연되고 있습니다. 트라이보로 브릿지 현재 소통 원활합니다. 롱아일랜드 익스프레스웨이 키사나 블러버드 근처 조금 정체되는 모습입니다. 오늘도 출근길 안전운행하시기 바랍니다. 교통정보였습니다.
한인사회 행사 안내입니다. 한인사회 행사 안내입니다. 사회생활에서 중요한 스킬 중 하나인 public speaking을 주제로 미주 한인 청소년재단 국장 케빈 김이 직접 강의에 나섭니다. 한인사회뿐만 아니라 미 주류사회에도 인정받은 케빈 김이 이번 강의를 통해 한인 학생들에게 public speaking의 중요성과 본인의 노하우를 공유할 계획입니다. 뉴욕 한인 네일협회가 삼월 이십칠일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 플러싱 대동연회장에서 이천십일 스프링 뉴욕 International Nail and Spa Show를 개최합니다. 이번 쇼에서는 신기술 설명과 신제품 설명 등 많은 행사가 준비돼 있고 당일 참가업체의 제품 및 네일 재료상에서 전 품목에 대한 파격적인 세일도 단행합니다. 에프지에스에서 삼 개월에 한 번씩 하는 커뮤니티 포럼이 이월 이십사일 열립니다. 소규모 창업과 세금 절감이라는 주제로 panelist로는 한창현 회계사와 세금 전문 변호사 박재홍 변호사께서 수고해 주십니다. Corporation과 엘엘씨의 차이점, 여러 형태의 회사에 대해 소개해 주십니다. 뉴욕 효신 장로교회가 한글을 잘 모르는 동포 일 세를 위한 한글 교실과 영어 교실을 엽니다. 강의는 조선족과 한인에게 영어를 육 년째 가르치고 있는 조재석 강사가 강의합니다. 한글을 배우고자 하시는 동포 일 세에 많은 참여 바랍니다. 십육 일부터 제프리 우가 교육위원으로 임명됩니다. 우윤구 교육위원회 임기 이후 새롭게 임기를 이어갈 제프리 우의 많은 활약을 기대합니다. 올해로 십이 년째를 맞이하는 인터내셔널 리더십 파운데이션과 뉴 한국의 힘이 연계한 대학생 인턴십을 모집합니다. 워싱턴 디씨 소재 미 연방기관에서 인턴십을 진행하며 차세대 리더로서의 값진 경험을 쌓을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질 예정입니다. 접수는 이월 이십일일까지이므로 서두르셔야 합니다. 오늘의 추천 도서 음악 철학입니다.
음악이란 무엇인가? 음악의 본성과 가치는 무엇인가? 음악 철학에 대한 충실하고 유용한 길잡이가 될 책입니다. 캐나다 브랜든 대학교 음악과 교수 웨인 보먼의 저술로 음악 철학을 공부하려는 사람들에게 오리엔테이션을 제공하려는 의도로 쓰인 책입니다. 음악의 본성과 가치는 무엇인가라는 질문을 출발점으로 고대 그리스 철학과 관념론, 형식주의, 상징이론, 현상학, 음악사회학, 페미니즘과 포스트모더니즘에 걸친 광범위한 음악 철학 사상을 살펴봄으로써 그에 대한 답을 모색해야 합니다. 플러싱 알라딘 서적에서 한국의 최신 신간도서를 만나세요. 최신의 한국 신간도서를 무료로 마음껏 볼 수 있는 플러싱 알라딘 서점은 여러분 곁에 있습니다. 한인사회 행사 안내는 여러분과 함께하는 코너입니다. 내가 속한 작은 모임부터 비영리단체, 봉사단체, 문화, 교육, 예술단체 등 다양한 모임의 소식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사진과 함께 방송하고자 하는 내용을 이메일 또는 팩스로 보내주시면 선별의 한인사회 행사 안내 코너를 통해 방송해드립니다. 자세한 사항은 엠케이티비 knn 방송 보도국으로 연락 바랍니다. 건강 삼육오 시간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김치갑 통증병원 원장님께서 퇴행성 관절염 약물요법에 대해 말씀해 주십니다.
퇴행성 관절염의 약물요법으로는 타일레놀을 먼저 쓰게 됩니다. 타일레놀은 소염제는 아니지만은 어, 퇴행성 관절염은 염증이 별로 없기 때문에 타일레놀도 상당히 효과가 있습니다. 그리고 잘 안 나으면은 주사를 놓게 됩니다. 어, 보통 관절 주사라고 하는 주사는 어, 스테로이드를 놓게 됩니다. 스테로이드 주사를 자주 맞으면은 어, 관절이 더 나빠지기 때문에 일 년에 세 번 이상은 맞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또, 어, 관절에 평소에 있는 그 관절 윤활유를 보충시켜주는 주사가 있습니다. 신비스크나 하이알간 같은 그런 주사를 놓으면은 관절이 매끄러워지고 통증이 경감되게 됩니다. 그리고 통증이 아주 심하고 걸어다니지를 못할 정도로 아주 심한 관절염의 경우에는 무릎을 갈아주는 수술을 하게 됩니다.
네, 이상으로 이월 십팔일 금요일 아침을 여는 뉴스를 마칩니다. 한 주의 마무리 잘 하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Bringing you headlines from around the world, twenty-four hours a day, seven.